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은 삼백이 페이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 합독은 이 절 삼 절 그리고 팔 절에서 십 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이십육 절 한 절 좀 나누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팔 절입니다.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규례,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어다. 십오 절입니다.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어다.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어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언약을 갱신하라. 언약을 갱신하라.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갱신하는 의식을 거행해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 의식의 그 절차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죄와 싸워 이기고 회개하라. 죄와 싸워서 이기고 그리고 연약하여 우리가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속히 회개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제가 자주 어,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또 설교 시간 때도 자주 얘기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죄와 싸워 이기고 반드시 죄와 싸워서 이기고, 그러나 연약하여 죄를 지었을 때는 속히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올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인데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장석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여러분, 이 본문에서 이 저주라는 말은 열 번, 이 저주라는 말은 열 번, 그리고 아멘이라는 말도 동일하게 열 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세우는 자, 불효하는 자, 이웃의 땅을 빼앗는 자, 장애인을 폄훼하는 자, 약자를 짓밟는 자, 근친상간하는 자, 짐승과 교합하는 자, 살인하는 자, 뇌물을 받은 자들을 향하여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열 번이나 반복하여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에 아멘 한 대로, 아멘 한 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이 또한 저주받을 것에 대하여 아멘 할 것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죄들의 내용들에 대하여 길게 열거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어떤 죄라도 그것이 작은 죄든 큰 죄든 가리지 않고 반드시 찾아내어서 하나님께서 저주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죄들의 그 내용들을 좀 면밀히 살펴보면요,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그런 죄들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무리 은밀하게 저지른 죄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숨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이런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심산과 에발산 이 두 개의 산에 각각 나누어 선 뒤에 레위인들이 열두 개의 언약 위반 사례, 즉 죄목들에 대하여서 크게 읽고 저주를 선포합니다. 그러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선포한 것에 대하여 크게 아멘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라는 동의를 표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아멘입니까? 그리고 아멘은 작든 크든 그 어떤 죄든 죄를 짓게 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다라는 그런 동의로 아멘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그 어떤 은밀한 죄라도 하나님께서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그런 동의로 아멘을 또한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죄가 작아서 사람들을 속일 수도 있고, 죄가 은밀하여서 공동체를 속여서 징계를, 저주를 피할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고 하나님의 징계와 저주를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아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계십니다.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작은 죄든 큰 죄든 그 어떤 죄라도 죄짓지 않기를 위하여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은밀한 죄라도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지었다면 속히 그리고 철저하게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말씀 중심의 교회와 성도. 말씀 중심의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인데 삼 절 말씀 보시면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여러분, 이 본문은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에발산에 영원을 상징하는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른 후에 그 위에 언약의 내용인 즉 율법, 즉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것이고 이 말씀을 기억하여 준행, 즉 순종하게 하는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큰 돌들 위에다가 석회를 바르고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자연석으로 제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향한 가장 수직적인 제사인 번제와 하나님을 향한 가장 수평적인 제사인 화목제를 드리게 함으로써 율법의 핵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가 가장 우선순위로 여겨야 하고 가장 힘써야 하는 일은 하나님 말씀 중심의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하여 순종하는 말씀 중심의 성도로 세우는 것인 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대명교회가 다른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 말씀 중심의 교회로 세워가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대명의 모든 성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음 세대들이 어떤 일보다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읽고 듣고 깊이 있게 묵상하도록 하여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둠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의 성도로, 하나님 말씀 중심의 교회 공동체로 함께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갈림길에서 올바른 선택, 갈림길에서 올바른 선택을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는요, 순종의 길과 불순종의 길 사이에서, 그리고 복과 저주의 그 갈림길에 날마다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나누어서 불순종에 따르는 저주의 선언을 들어야 했던 것처럼 저와 이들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가나안 땅에서 선택하는 삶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임을 마음에 새겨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우리는요, 날마다 매순간 순종과 불순종의 그 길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좁고 험난한 순종의 길과 넓고 편안한 순종의 불순종의 길 앞에 우리는 늘 서서 선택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 그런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길의 시작에서 보이는 것 말고 길의 끝에서 맞이할 것을 바라보는 그런 순종의 길을 저와 여러분들 잘 선택하여서 오늘 하루도 순종하는 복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의 삶 또한 기쁨 넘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그 어떤 죄라도 죄짓지 않기를 위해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고 연약하여 죄를 짓더라도 속히 그리고 철저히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회개하게 해달라고. 대명교회와 성도들이 다른 어떤 일보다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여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둠으로 말씀 중심의 교회와 성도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갈림길에서 올바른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